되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제 몸이 이렇게 아프면 이제 막 구부러질 가능성이 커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무지외반의 문제가 있다. 요거는 이제 근골격계의 문제로 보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근골격계의 문제가 발생을 했으니까 수술을 해라. 아니야. 수술을 하지 않고 6개월이든 1년이든 꾸준히 관리하시게 되면요, 무지외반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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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옵니다.
네.
를 말하고 싶은 거야. 돌아오는데 포기하고 그거를 수술대 위에 올라가고 누가 선택했어? 본인이 선택했잖아.
본인.
아무리 본인이 선택해서 수술 결과가 잘 나오든 못 나오든 후회를 하든 만족을 하든 다 본인이 하는 거야. 맞죠?
네.
결혼할 때 저 남자하고 결혼하게 되면 행복할 것 같아서 안 같았어?
행복하고 됐죠.
해보니 행복해요?
많이 했어요.
저 인간만 안 만났으면 내 인생이 아주 아주 천국이 펼쳐졌을 텐데. 봐봐봐. 내가 선택했으니까 누구를 원망하지 못하고 내가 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자, 무지외반의 문제. 요거는 근골격계 문제니까 따로 빼는 거야. 근데 가슴이 늘 답답해요. 자, 2번에 있는 가슴이 늘 답답합니다. 근데 가슴이 답답한 사연을 들어보니까는 목욕탕에서 나오다가 이제 봉 같은 데다 콱 이렇게 찍은 거야. 이렇게 찍어가지고 가슴이 늘 답답한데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분이 오죽했으면 스님이 됐겠습니까?
음.
아, 그렇지.
이해가시나요?
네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은데, 물론 절도 이승이긴 하지만 저승은 아니야. 그래도 속세를 떠나고자 하는 마음을 먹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고 선택의 어떤 순간까지 많은 고민을 했었을 텐데 결국 이분은 이제 스님의 길을 선택하신 거야. 근데 가슴이 늘 답답해. 안 답답하면 이상하지. 맞나요? 안 맞나요?
맞아요.
인생 세상살이가 내가 생각한 대로 풀립니까? 안 풀립니까?
안 돼요.
풀려요? 안 풀려요? 절대로 안 풀리는 거야.
음.
어떻게 엿먹으라는 것을 여기 오지 않고 저기 지리산에서 여기 오지 않고 제주도에서 여기 오지 않고 미국에서 여기 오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늘 가슴이 답답한 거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거를 너무너무 알려주고 싶어.
음.
머리가 늘 맑지 않고 가슴이 늘 답답하고 요거 2번하고 5번이 같은 현상이란 말이야.
음.
요거를 한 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거야. 누구한테? 누구한테?
전 세계적.
전 세계에 81억 인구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야.
네.
자, 이거 배우는데 뭐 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거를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 다음에 30년 동안 등에 통증이 있어요.
음.
30년간 등에 통증이 있어요. 하는 거를 등 통증을 즉시 없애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거야.
네.
즉시 이게 등 통증을 바로 없애고 머리가 맑지 않고 그 다음에 4번에 왼쪽 날개하고 팔 아래가 아파요. 4번, 5번, 6번이 똑같아. 그리고 무릎 통증이 오른쪽에 있어요. 똑같아. 가슴이 늘 답답해요. 똑같아. 이거를 한 방에 팡 해결하는 것이 자, 2번, 3번, 4번, 5번, 6번을 요거를 아, 이 사람이 심장 쪽에 문제가 있구나. 심장 쪽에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접근이 너무너무 쉬워지는 거야. 그러면은 자, 왼쪽 팔 아래가 아파요.
네.
그러면 왼손을 해줄까 오른손을 해줄까?
오른손.
아니야, 왼손 들어갈 거야. 왜 그러냐면은 오른쪽 무릎이 아프니까.
아,
그러면 왼손에서 오른쪽 무릎까지 한꺼번에 탁 쳐버리는 거야.
아, 네.
요거 이해 가셨나요? 안 가셨나요? 그래서 뭐를 말씀드릴 거냐면은 2번, 3번, 4번, 5번 가슴이 늘 답답하다. 오른쪽에 무릎 통증이 있다. 왼쪽 날개 쪽지부터 팔 아래까지 통증이 있다. 이런 거는 나는 생각하는 것이 왼손으로 갈 거냐 오른손으로 갈 거냐. 왼손에서 공략을 하자. 이해가셨죠? 왼손에서 심장과 관계되는 혈자리를 공격해 주는 거야. 그죠? 심장과 관계되는 혈자리. 근데 심장과 관계되는 혈자리라고 하는 것은 심장 라인을 관리하겠다는 거야. 심장에 속하는 것들을 관리하겠다는 거야. 심장에 속하는 것들. 자, 심장 경락이 있고 심장에 속하는 것들이 자, 심포가 있고 삼초가 있고 그 다음에 소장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
소장.
소장. 하하. 이분 지금 심장 쪽에 문제가 살짝 와 있구나 라고 생각하니까는 심장 라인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어디를 해주고? 심포 라인을 도와주고 삼초 경락을 도와주고 소장 경락을 도와주고 딱 하게 되면은 요 2번, 3번, 4번, 5번, 6번 문제가 딱 해결이 돼요. 쉬워요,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 무슨 말인지는 못 알아듣겠는데 오, 방법은 쉽네. 그러면 이제 왼쪽 손을 손볼 것인지 오른쪽 오른쪽을 손볼 것인지 결정은 누가 하냐면 요 무릎이 결정하는 거야. 오른쪽 무릎에 통증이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는 손으로 가면 어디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이해가셨죠?
네.
다시 왼손은 어디로 간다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손은 왼쪽으로 갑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다시 오른손은 어디로 가고?
왼쪽.
왼쪽으로 가고 왼손은 오른쪽으로 가고. 이해가셨죠? 그러면은 오른발은 왼손으로 가는 거야. 만약에 이분 좌측 날개 쪽지하고 팔 아래 쪽이 아파요. 내가 이거를 발에서 손을 보고 싶어. 그러면은 좌측의 손이니까 팔이니까 어디로 가야 되지? 우측에 발로 가는 거야. 이것만 알아도요 전체의 큰 줄기를 다 알아가는 거예요. 큰 줄기만 찾으면은 아, 나는 오른쪽에 무릎이 있으니까 혹시 손에서 내가 치료한다면 어디로 갈까? 왼손으로 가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나는 왼쪽에 무릎이 문제가 있으니까 나 손으로 한다면은 오른손으로 가자. 오른손이 되었든 왼손이 되었든 경락이 6개가 흘러가. 오른손에 6개, 왼손에 6개. 똑같아.
이해가셨나요? 발에 6개, 손에 6개, 합해서 몇 개? 12개. 6 더하기 6은 12. 천재들만 다 모였어. 왜 천재들만 다 모였어? 손에 6개의 경락이 지나가고 발에 6개의 경락이 지나가. 그 경락들을 가지고서 손을 보는 거야. 너무너무 이 쉬운 방법을, 이렇게 쉬운 방법을 문영복 혼자 알고 죽어버릴까? 다 알려줄까?
다 알려줘요.
다 알려줘야지. 그래서 이거 배우러 오세요. 교육받으러 오세요. 오지 마세요. 저희가 이 교육받게끔 전산을 다 만들어가지고요. 전산을 100% 만들었어. 전산 만드는데 우리 선생님 돈 줬어 안 줬어 나한테?
안 줬어요.
돈 줬어 안 줬어? 돈 줬어 안 줬어? 네? 공짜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오는 거잖아. 네? 어떻게 한번 삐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저희는 이런 거 하는데, 이런데 전산 만들고 하는데 수천만 원이 들어가. 먼저 돈 넣고 시작하는 거야. 돈 넣고 먼저 시작해가지고 다음 주에 전산이 열려.
다음 주.
네. 다음 주에 전산이. 그러면 이런 것들을 미팅하고 하는데 작업 들어가는 거는 2달, 3달. 나 이런 작업하고 있을 때 아까 강땡땡이하고 한땡땡이가 뭐 했다고? 이 사람 새끼 할 짓이야 이거?
아니에요.
미국에서 안 오지? 저번에 괌에서 오셨잖아.
네.
네? 저번에 괌에서 사람들 왔잖아. 어떻게 하면 괌에서 안 오지? 어떻게 하면 호주에서 안 오지? 어떻게 하면 독일에서 안 오지? 독일에서 오지 않고 거기서 교민들이 볼 수 있게끔. 예? 호주에서 오지 않고 볼 수 있게끔. 보고 그대로 따라하게끔. 이해 가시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교육 들을 때 공짜로 들을 거야? 교육비 낼 거야?
교육비 내야죠.
교육비 내세요.
네.
그러면 문문칩을 보내드릴게. 교육이 중요한 거야? 칩이 중요한 거야?
교육이 중요하죠.
교육이 중요한 거야. 교육이 중요한 거야. 칩 맨날 가지고 있어봤자 말짱 도루묵이야.
교육 안
어? 뭐가 있어야 돼? 교육이 돼야 돼.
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교육 사이트가 드디어 열립니다. 제가 이거를 2018년부터 꿈꾸던 거를 2018년부터 제가 꿈꾸던 거를 드디어 2024년이 되어가지고 이거 실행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요거 보시자고요. 자, 2번 가슴이 늘 답답합니다. 3번 우측 무릎에 통증이 있어요. 됐어. 가슴이 늘 답답하다고 했으니까는 어디로 가자? 가슴이니까 심장으로 가자. 심장을 직접 칠 것이냐, 아니면 심장에 속하는 것들, 심포라든가 삼초라든가 소장이라든가 여기를 칠 것이냐. 뭐가 제일 좋겠어요?
심포.
어? 좋은 대로. 거기서 내 좋은 대로 하는 거야.
심포.
자, 심포가 뭐야? 심장을 싸고 있는 포대기야. 이런 것들이 중요하단 말이야. 제일 심장, 심포 혈자리 중요한 게 아니라고.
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심포라고 하는 것이 뭐를 하는지. 심포라는 놈이 심장을 딱 싸고 있어요. 심장을 싸고 있는 막 같은 거야. 형태가 전혀 없어. 형태가 전혀 없는데 무형의 형태가 있어.
혹시 전기 형태 본 적 있어요? 전기.
없어요.
맛보신 적은?
맛본 건 있어요.
제가 예?
찌리찌리. 찌리찌리.
아, 혀 한번 대봐봐.
죽어요. 해봤어요. 미세죠.
그러니까는 보이진 않지만 그 전기라고 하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갖다 댔다가는 황천길을 갈 수가 있어.
찌리찌리.
맞죠?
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라는 것이 존재하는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죠.
맞잖아.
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잖아. 그러니까 미국 사람하고 저하고 통화를 할 수가 있다고.
네.
일본 사람하고 저하고 현장에서 바로 통화를 할 수가 있다고. 뭐가 있으니까 전파를 이용해가지고 여기서 순식간에 선도 아무것도 없어. 와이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통화를 할 수가 있고 카톡을 보낼 수 있고 문자를 보낼 수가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맞죠? 보이지 않는 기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전기가 존재하고 전파가 존재하듯이 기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데 그 기가 혀를 딱 자극을 해. 여기다 제가 저 에어컨 온도를 16도로 딱 틀어놓지 않습니까?
네.
그럼 여기 있는 분들 뭐해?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여기저기서 옷 같은 거 찾아와가지고 껴입기 시작한단 말이야.
추워요. 네.
나중에는 그것도 안 되면 짜증을 내기 시작해. 왜 추워 죽겠는데 에어컨을 틀고 지랄이냐고 짜증을 내기 시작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봐봐. 그 찬 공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단 말이야. 찬 공기가 보이지 않고 더운 공기가 보이지 않지만 그 더운 공기, 찬 공기, 습한 공기가 바닷가에 가게 되면 습해요, 안 습해요?
습해요.
눅눅해. 근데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아. 강가에 가도 그렇고 바닷가에 가도 그렇고 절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습한 기운이 나를 감싸고 들어. 그래서 바닷가 근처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내륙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월등히 많이 관절염의 고통을 받습니다.
네.
자, 뭐가 혀를 지배하는 거야? 기라고 하는 것이 전기라든가 습기라든가 냉기라든가 온기라든가 한기라든가 서기, 더운 기운, 요런 서기, 요런 기운들이 우리를 지배를 해.
기.
그래가지고 혈들이 막 얼어붙는단 말이야. 얼어붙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추운 날은 장갑을 끼는 거야. 추운 날은 양말을 신는 거야. 추운 날은 옷을 껴입는 거야. 뭐를? 혈을 보호하고 내 근육을 보호하고 내 뼈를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내 혈과 근육과 뼈가 그렇게 작동하도록 한 놈이 누구야? 기야.
기.
그게 냉기일 수도 있어. 그게 습기일 수도 있어. 그게 온기일 수도 있어. 이해 가는 것이죠?
네.
예? 그래서 풍, 풍, 한, 서, 습, 조, 한. 자, 풍, 바람,
바.
네.
풍, 한, 서, 습 이런 것들이 우리를 늘 지배를 해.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지금은 좀 덜 분명하지만 옛날에 사계절이 분명했었거든.
네.
그래서 봄철에 입는 옷, 여름철에 입는 옷, 가을철에 입는 옷이 다 달랐어.
네.
이해가셨죠?
네.
뭐가 뭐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기가 혈을 지배하니까.
기가.
그러니까는 기가 뭔지 혈이 뭔지. 그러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가슴이 늘 답답해요. 이 말은 저는요, 심장에 문제가 있어요. 이 말을 한 거잖아. 심장에 문제가 있어 하니까 가서 MRI 찍고 CT 찍고 그러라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은 심장과 관계되는 혈을 관리해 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 심장과 관계되는 혈이 뭐가 있어? 아까 말씀드린 심포 경락이 있는 것이고, 심포라는 것이 있고 삼초라는 것이 있고 소장이라는 것이 있는 거야. 그러면은 요거 딱 해줬더니 가슴 답답하던 것이 싹 사라져 버렸어.
와,
왼손에다가 딱 했더니 가슴 답답한 것이 싹 사라지고 오른쪽 무릎 통증이 싹 사라지고 좌측에 있는 날개 축지하고 팔 아래가 아픈 것이 없어지고 머리가 맑지 않았을 때 머리 맑은 것이 30년 동안 등 통증이 있어서 싹 사라져 버린 거야.
와, 와.
쉬워요, 어려워요?
쉽네요.
자, 뭐 이렇게 쉬워? 이 쉬운 걸 몰라. 이 쉬운 거를 알려드릴 거야. 자, 요거 30년 동안 등 통증이 있어요. 라는 것은 뭔 말이에요? 저는요, 소화가 잘 안 되고요. 예? 등 쪽에 브레이크 끈 있는 데가요, 늘 시리고 막 저릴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어요. 통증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시리고 저린 단계를 넘어서서 시리고 저린 단계를 넘어서 버린 거야. 이제 통증으로 이어지는 거야. 요거 이해 가셨나요?
네.
그런데 저는 이게 브레이크 끈 있는 데가요, 여기가 이게 등 통증 이 말 하는 거거든, 이 말. 어?
음.
자, 이 말 하는 건데 등이 여기도 등이지만 여기도 등일 거 아니야.
네.
여기도 등이잖아.
네.
여기도 등이잖아. 이거 뭐라고 할 거야?
예.
허리라고 할 거야? 등이라고 할 거야? 허리?
허리 등, 허리 등,
등허리.
이렇게 엉덩이로부터 많이 떨어진 허리 본 적 있나?
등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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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허리.
자, 등이라고 봐야겠죠? 자, 등을 이제 어디로 볼 것이냐. 자, 이해 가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30년 동안 등 통증이 있어요 라는 이야기는 저는 뭘로 보는 거냐면 그 중심이 브레이저 끈 닿는 데야.
아, 위.
거기에 뭐가 있어? 위가 있어. 뭐가 있다고? 위장이 있어. 거기에 척추뼈가
네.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척추뼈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심장은 이 안에서 심장이 둥둥 풍선처럼 둥둥 떠 있는 거야? 어딘가에 걸려 있는 거야?
걸려있죠.
어디에 걸려 있을까?
척추에.
척추뼈에 걸려 있는 거야. 척추뼈가 이 기둥 역할을 딱 해주고 거기서 근육도 이제 걸려 있는 거야.
네. 네.
이해가셨죠?
네.
폐도
걸려있어.
걸려 있겠지. 걸려 있다, 둥둥 떠 있다.
걸려있다.
둥둥 떠 있다가 해봐봐. 입을 찢어버릴 거야. 어? 그게 둥둥 떠 있을 수가 없잖아.
네.
이해가셨죠? 척추뼈에 걸려. 그러니까 폐에 문제가 생기면 딱 뼈에 문제가 와버려. 바로 뼈 쪽으로 막 틀어져 버려. 그럼 바보들이 뼈가 틀어진 거라고 생각해. 아유, 이 바보야.
어.
야, 이 바보야. 이게 뭐 말이 되냐?
네.
척추뼈가 왜 튀어나오냐? 뭐냐면 폐가 이만했던 폐가 이렇게 부어버리면, 보세요.
아, 밀려나오네.
이만했던 폐가 이렇게 부어버리면 앞으로 튀어나가야 되고 옆으로 튀어나가야 되고 뒤로 밀고 나가야 돼.
어, 네.
그래서 딱 보게 되면 한쪽이 튀어나와 있단 말이야.
아,
뒤돌아보세요 하면 등짝 한쪽이 튀어나와 있어. 아, 그러면 딱 보고서 아, 저 사람 폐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네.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밌어요.
이쁜 분하고 하이파이브.
아싸.
자, 이렇게 척추뼈에 이렇게 폐도 걸려 있는 거고 심장도 걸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위장이 걸리는 데가 여기라고.
아.
등이 아파요. 등이 시려요. 등 통증 때문에 돌아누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 저 사람은 처음에 저도 이런 걸 잘 몰랐었어. 하지만 지금 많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이 등 쪽 여기에 이 척추뼈에 위장이 걸리거든. 얘가 안 움직이니까 축 늘어져서 무거워 죽겠는 거야.
아.
그 등이 너무너무 시리고 아픈 거야.
어.
그럼 뭐 하게 해줘야 돼? 위장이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하고 움직이게 해줘야 돼. 이해가셨죠?
네.
그러면 위장이 꼼지락 꼼지락 움직이게 해주게 되면 뭐가 사라져? 등 통증이 싹 사라져. 자, 동시에 뭐가 사라지면 이게 어디 갔어? 등 통증이 사라지면서 동시에 가슴 답답하게 팍 사라지면서 이거 2번, 3번, 4번, 5번, 6번이 싹 사라진 거야.
머리가 맑아지고. 아.
자, 오늘 했더니 좋아졌어. 내일 되니까 또 해.
또 해야죠.
또 해. 그러면 모레는 또 해.
또 해도.
오늘만 아프지 말고 무사히 넘기세요.
네.
오늘만 아프지 말고 무사히 넘기세요. 선생님 지금 많이 좋아져요, 안 좋아져요? 지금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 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구로 쪽에서 오시는데 파킨슨에 걸려 계시거든. 처음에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쉬어.
좀 심하지만 이렇게 하셨어. 지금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저 자식 강의 잘하네 하고 딱 앉아있어. 예? 많이 펴지는 거야.
맞아, 진짜.
예?
네.
하루가 제가 어싱을 하십시오. 어싱을 꼭 발바닥에 깔고 왜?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고 일주일 지나고 한 달 지나잖아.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거를 우리 선생님한테 제가 뭐 이렇게 혈자리 관리해드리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게 누가 하는 거야? 어싱이 하는 거야. 있잖아요. 이렇게 된 사람들 어싱하게 되면 조금씩 돌아온단 말이야.
음, 맞아.
어디에서? 발바닥에서.
바닥에서.
제가 계속 유튜브 영상을 찍는 것이 어디를 중심으로 찍어? 다 발바닥 아닙니까? 다 발바닥.
네.
발바닥에 모든 원인이 있는데 가가지고 허리 수술해버리고 무릎 수술해버리고 어깨 수술해버리고 그리고 전화가 와. 저는요 허리 수술 17번 했는데요. 저도 가능할까요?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됩니다. 펴질까요? 당연히 펴지죠. 제가 핍니까? 제가 피면은 의료법 위반이기 때문에 안 돼. 제가 피는 거 아니야. 스스로 피는 거야. 어떻게? 어싱 딱 신고 그냥 걸었을 뿐이야. 걸었더니 거짓말처럼 날이 가면 갈수록 좋아져. 선생님 피곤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피곤한 거.
피곤한 거는 좀 사라졌어요.
예. 피곤한 거 거의 다. 소변은요?
소변도 보통 저녁에 잘 때 가서 보면 바로 좀 줄었어요.
예, 반. 그러니까 저분이
아이고야.
와.
붓기가 싹 빠져버리고 완전히
네.
얼굴에, 응.
연계가 되버렸어, 얼굴이.
음,
와.
얼굴이 완전히 연계가 돼버렸어. 이런 것들을 문정부가 따라다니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문정부가 따라다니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제가 고민을 20년 가까이 해서 어떻게 내가 걸어다니면서 치료할 수 없을까?
음, 음,
내가 자는 동안에 치료할 수 없을까? 제 꿈은 뭐냐면은 잠자는 행위가 치료 행위가 될 수 있게끔 해보자.
네.
내가 일상생활 하면서 내가 밥 짓고 설거지하고 또 테이블에 앉아가 차 한잔 마시고 친구 만나러 나가고 어디 교육 들으러 가고 하는 그런 일상적인 생활 자체가 치료 행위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다 라고 약 20년 가까이 생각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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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만든 것이 1차를 보고서 1.0이라고 할게요.
어싱.
1.0 어싱이 만들어졌고 이게 2017년에 만들었어. 만들었는데 한 개도 안 팔았어. 마음에 안 들어서. 저희 집 창고에 다 쌓여있어.
아이고.
저희 집은 방이 5개인데 사는 사람은 개새끼 한 마리하고 우리 아들하고 저하고 딸하고 3명 살고 있어.
네.
부인은 간지가 오래됐어.
아,
자, 3명 살고 있다 보니까 방이 텅텅 비어. 어디 오갈 데 없는 분들 다 오세요. 어? 자, 한 방은 저렇게 짐들이 잔뜩 쌓여 있어. 자, 이렇게 1.0 아니야. 2.0 만들었는데 좀 팔았어. 많이 팔았어.
아, 이쯤
자, 근데 마음에 안 들어. 이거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해놓고 마음에 딱 안 드는 순간, 내 마음에 딱 안 드는 순간 팔지 마세요.
아,
더 이상 팔지 마세요.
나도 안 들었어.
계속 우리 박 선생님이 왜 안 팔아? 왜 안 팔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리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긴 거를 답을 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라고 판단했을 때는, 아니라고 판단되면은 내한테 돈이 좀 된다 할지라도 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 강땡땡이 한 땡땡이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예? 안 되는 거야. 아니라고 판단할 때는요, 절대 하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3.0을 만들었어. 요거 마음에 드네.
그게 이거야?
이게 3.0이야.
어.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하네. 4.0 만들었어. 지금 현재 4.0이에요.
음,
이번에 다음에 나오는 것은 5.0이 나와.
기다렸다 사요?
예?
기다렸다 사.
아니에요. 자,
하는 소리야.
뭐의 문제냐면은 이거 하다 보니까 발 딛는 부분, 발 이게 디딜 때
네네네.
네, 앞꿈치.
어떤 사람은요, 앞꿈치가 다 닳아버려.
힘을 거기 또 주는 거야.
걸을 때 엄지발가락이 닳으면 맞단
발가락.
네, 맞아요.
말이야. 힘이 글로 가니까. 근데 이상하게 네 번째 발가락이 닳는 사람들, 다섯 번째 발가락, 야, 그걸 귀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 걸을 때 모든 힘을 네 번째 또는 다섯 번째, 이 사람은 곧 넘어지는 사람이야.
맞아요. 그럼 안 돼. 귀. 이렇게. 네.
곧 넘어지면 심각하게 문제가 발생해.
네.
넘어질 때 있잖아요. 어떻게 넘어지는지 아세요? 넘어지는 걸 몰라요.
몰라요.
본인이 딱 넘어질 때 넘어지는 걸 모르고 딱 넘어져서 넘어진 거 몰라. 일어나 보니까 응급실에 실려가 있는 거야. 이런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거를 막아야 돼. 넘어지기 전에 막아야 돼. 지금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 앉아 계시는데 이렇게 앉아 계시거든. 이 선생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저분은 저 자세가 나오는 거야. 저분은 그러면 심각하게 지금 좌골신경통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야. 저 자세를 보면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없애버려야지. 통증이 나오는 것을 없애버려야지.
자, 그래서 다시 가슴이 늘 답답합니다. 아, 심장에 문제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왼쪽 날개하고 팔 아래쪽이 자꾸 아파요. 그리고요, 머리가 자꾸 맑지 않아요. 그리고 30년 동안 등통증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 등통증이라고 하는 순간 뭐라고 했지? 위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위장과 소장에다가 즉시 기를 넣어버린 자리가 있잖아. 어디야? 상초잖아.
상처.
하하, 요거 하나 탁 접근해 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분이 고통받고 있는 이 2번부터 6번이 거의 동시에 싹 해결돼 버려.
음.
됐죠?
네.
이걸로 끝낼까? 더 좋게 해줄까?
더 좋게
제가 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적게 걸려. 본인이 하세요.
음.
자, 뭐 배우시면 돼? 삼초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삼초 경락이 어디에 있는지. 쉬워요, 어려워요? 너무 쉽잖아.
쉬워요.
이해 가시는 거죠? 자, 삼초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이렇게요.
네.
등짝에 통증이 있을 때 위장에다가 소장에다가 기운을 넣어주게 되면요, 위하고 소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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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등을 꽉 잡고 있던 거를 풀어줘. 잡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세요. 혈관 길이가 이만큼이라고 하자고. 혈관 길이가 이만큼인데 얘가 탄력성이 있으니까 넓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하고 고무줄처럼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1년, 2년, 5년, 10년 동안 계속 한쪽에서 이게 이완이 되어 있던 것이, 혈관이 이완이 있던 것이 수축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요렇게. 요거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얘가 이게 이완이 됐다고, 이게 이완된 표시라고 보자고요.
네.
이완이 이렇게 돼 있어서 혈관 길이가 이만큼인데 얘가 다 이완돼 가지고, 자, 얘가 이완, 이게 안 움직여. 뭐 된 거야? 수축이 돼 있는 거잖아. 수축된 걸 안 풀어주고 있는 거잖아. 그럼 뭐 해주면 돼? 풀어주게, 이완되게 해주면 돼. 이완되면은 이게 되는 거거든. 이완이 되면은. 이완이 안 되면은 이거 안 돼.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밖에 안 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 가시나요?
네.
그러면은 이 수축을 시켜줘야 돼, 이완시켜야 돼. 수축되어 있는 걸 이완되게끔 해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거 수술한다고 돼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지. 약 먹는다고 돼요? 어떻게 그게 되냐고. 기계에서 막 찍어내, 한꺼번에 수십억 개, 수백억 개를 찍어내는 것이 내 이완된 걸 풀어준다. 진통은 되겠지. 수축이 꽉 돼 있는 거를 뭐 해줘야 돼?
이완.
이걸 풀어주게 놔야지. 이완되게. 이해가시죠? 요렇게 여기 이완된 상태야. 근데 이것이 1년, 2년, 3년, 4년, 좀 허리가 좀 아프네? 괜찮겠지. 1년 지나갔어. 또 허리가 아프네? 괜찮겠지. 또 2, 3년 지나가서 어느 날 갑자기 딱 해가지고 허리를 좀 꼼짝도 못하는 거야. 왜? 얘가 이완이 되는 거지. 이렇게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내가 쓰면서 딱 돼버려. 완전히 굳어버린 거야. 이렇게. 굳어가지고 나중에 뭐처럼 되는지 아세요? 뼈처럼 돼버려. 요 말랑말랑 근육이 요것이 요렇게 해가지고 딱 차가지고 뭐처럼 바뀌어버린다고? 뼈처럼 바뀌어. 분명히 뼈야. 근데 뼈가 아니야. 그걸 보고 석회화라고 하는데 뭔 석회화야?
자, 뭐 해주면 돼? 이렇게 수축이 되어 있는 거를 이완시켜주는 역할이 저희가 하는 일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등에 지금 수축이 되어 있는 거잖아. 왜? 위가 안 움직이니까. 위가 안 움직이니까 소장이 잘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그래서 위하고 소장이 동시에 탁 움직이게 해줘. 3초. 3초를 딱 쳤더니 동시에 머리가 확 맑아지고 눈이 환해지는 거야. 동시에.
음.
그러면서 우리가 왼쪽을 하기로 했잖아. 왼쪽 날개 중심 하나가 이게 탁 풀려버리는 거야. 왜? 뭐 되어 있는 걸? 수축되어 있는 걸 뭐 했습니까?
네. 예.
이완시켜 놨으니까. 이해가시는 거죠?
네.
그런데 왼손을 하게 되면 어디로 간다고? 오른발로 간다고.
오른발.
그러면서 오른쪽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거야. 가슴이 늘 답답했던 것이 사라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제가 사람들 좋게 하는데 절대 걸리는 시간이 2, 3분이 안 걸리는 거야.
5분.
자, 제가 이걸 누구한테 배운 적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절대 배우지 않습니다. 내가 왜 배워?
너무
알 수 있는데.
예?
내가 할 수 있는데.
직접 경험하면 되지.
응.
직접 경험하면 되지. 그래서 사람들 많은 곳에 가가지고 직접 나 강의하게 해달라. 나 돈 안 받을 테니까 나 강의하게 해달라. 모이는 곳마다 강의하고서 아픈 사람 10시부터 시작해서 10시, 11시까지 계속 손 봐주는 거야. 그래서 그 데이터가 여기 다 쌓인 거야.
아, 아니.
음.
이해가시죠?
네.
되지도 않는 데이터를 쌓다 보니까는 머리가 좋았으면은 머리가 안 빠졌을 텐데 머리가 나쁘니까 고생을 하니까 이렇게 다 빠져버리게 다 빠진 거야.
아,
머리가 나는 것 같아.
예? 되지도 않는 머리를 쓰니까. 어?
머리가 좋아서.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쌓고 쌓고 축적을 해가지고는 처음에는 이론이고 뭐가 없었어. 무조건 잘 걷게 해주고 무조건 안 아프게 해주고 했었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이론이 섰어.
이런 문제. 네.
완벽하게. 이거를 우리만 알아야 돼. 5천만 명한테 알려야 돼. 81억 인구한테 다 알려야 돼.
81억 인구한테 다 알려야 돼.
81억 인구한테 다 알려야지. 그 사람이 저는 등통증이 있는데요.
네.
그 등통증을 좀 없애고 싶어요. 결제 10,000원 하세요. 10,000원 결제하세요.
하죠.
할까 안 할까?
하죠.
전 세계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부자 돼요 안 돼요?
네. 다 하죠.
이해 가시는 거죠?
네.